셋을 보고 있자니 이런 컨셉이 떠오르네. 우린 함께 있을 때 무서울 게 많은 X이었다.
인생의 반환점에서 이거 너무 무게감이 없어. 자, 이렇게 있을 순 없어.
900년 그까짓 거 뭐?
너 왜 자꾸 나이 줄이냐?
야, 사실 내가 빠른 년생이라 원래 한 살 적어.
어디 가는데요?
회식 갑니다. 빠지면 벌금 있어서.
그건 뭐야?
나 잘 나왔길.
자, 빈집에서 단둘이 술을 먹네. 끝났지? 이젠 뭐 특별히 병만 안 하면 하는 거야.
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병.
칫솔 사줄까?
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삼촌 진짜 쓸 줄 알아? 야, 굉장히 스마트한데.
몰라서 안 썼겠느냐.
자, 그럼 일단 플레이스토어부터 가봅니다.
플레이스토어 가자면.